조립 실시, 탄창 제거, 안전장치 제거, 약실 확인, 런지 커버 제거, 캐리어 제거, 장전 손잡이 제거, 다시 조립, 장전 손잡이 삽입, 캐리어 스프링 삽입, 더스트 커버 삽입, 약실 확인, 격발 확인, 분해 조립 완료. 군대 다시 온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틀프린스팩토리의 리틀 프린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여기 보시는 AK47 알로이 아미사에서 최근 발매한 정말 역대급 제품이죠. 와, 정말 놀랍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기본적인 리뷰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한 분해, 조립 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든 시스템은 아이고, 네. 실제 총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분해 조립 과정에서도 상당히 놀랐고요. 현재 이 selector의 이 상태는 안전 모드 상태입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겨도 여기까지밖에 당겨지지 않고요. 현재 트리거도 걸려 있습니다. 되지가 않고요. 실제 총에서도 이쪽 모드가 자동 모드죠. 이렇게 내려주셔야지 트리거도 움직이고 장전 손잡이도 가능하게 됩니다. 물론 selector는 반자동 모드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총알이 실제로 발사되는 제품은 아니니까 움직이기만 하고요. 하나씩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스트 커버죠. 더스트 커버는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 아주 쉽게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올려지죠. 그러면 쉽게 뒤로 이렇게 살짝만 당겨주시면 더스트 커버는 분리가 됩니다. 앞에 보시면 현재 캐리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캐리어와 캐리어 스프링이 있죠. 요거는 그냥 앞으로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홈에 걸려 있습니다. 이쪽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히 빠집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단단하게 결착이 되고요. 여기를 살짝 들어주셔서 빼주시면 캐리어와 캐리어 스프링이 분리가 됩니다.
실제 총하고 똑같습니다. 와, 그래서 놀랐고요. 이제 트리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해머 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딱 걸리게 되어 있고요. 공이 치는 시스템은 이런 식으로 재현을 해놨습니다. 물론 진짜 공이를 치는 시스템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게는 아니고요. 볼트 캐리어 쪽은 그냥 이렇게 뒤로 당겨주시면 해머가 뒤로 자동적으로 움직이면서 빠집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쪽 부분까지 당겨주시면 이렇게 당겨주시고 피스톤도 같이 보이죠? 그 다음에 볼트 노란색 뭉치가 이렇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아주 실제하고 똑같죠? 이것에 의해서 탄피를 이쪽에서 물려줘서 작실에 밀어줘서 장전시킨 다음에 뒤로 이쪽에서 물려주면서 탕 튕겨나가는 실제와 똑같이 생긴 노리쇠 뭉치 캐리어 볼트 피스톤입니다. 똑같습니다. 예. 보시면 예. 사이트 조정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정말 고급집니다. 진짜 장전하는 맛이 진짜 똑같습니다. 이렇게 걸려지게 되고요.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조립을 해볼까요? 다시. 네. 이쪽 부분 살짝 돌아간대요. 자, 노린새 뭉치는 이렇게 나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내리면서 자동적으로 돌아가고요. 이렇게 돌아갔을 때 위로 올려주시면 살짝 빠집니다. 거의 실정하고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는 빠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돌려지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빠지지 않습니다. 똑같죠? 그 다음에 앞에다 홈 맞춰서 주시고 이쪽 홈에서 올려주시면 자동적으로 다시 노리쇠 뭉치는 제자리에 갑니다. 뭐 특별히 어디에 딱 맞춰줄 필요도 없고 그냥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그냥 자동적으로 딱 안착이 돼요. 너무 편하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배를 한번 링크 한번 걸어볼까? 러시아의 어떤 이쁜 소녀가 이벤트장에서인가? 그냥 하더라고요. 이거를 AK-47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분해 조립을 하는데, 와, 저기는 저런 어린애들도 이런 걸 장난감처럼 가지고 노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Обычно наоборот, по-моему, военных снимают.
보시면 말하느라고 제가 좀 그랬는데, 이쪽 부분에 여기 홈이 파져 있죠? 이쪽도 이쪽에 보면 홈이 파져 있습니다. 이 구멍에 넣고요. 이쪽을 이렇게 걸어주고 그냥 앞으로 밀어주면 끝납니다. 이렇게 다시 장정 손잡이 쪽이죠. 이쪽 이 구멍에 넣어주시고 앞에 부분 이렇게 다시 걸어주고. 너무 간단하죠? 이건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것도 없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쪽 홈하고 박히는 게 살짝 홈이 있었어요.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워낙 간단하고, 근데 실총도 이렇게 간단해서요. 특별히 뭐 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여기 누르시고 빼시고 뭐 끝이죠. 살짝 시스템을 보여드릴게요. 장전하시고 이쪽에 잘 걸려야 돼요. 앞쪽에 좀 이렇게 돼 있고요. 보여드릴게요.
아주 부드럽게 잘 배출이 되고요. 이 제품은 정말 잘 나와서 탄 걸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군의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눈의 분해 조립 설명 끝. 정말 시스템이 실제 총기의 부분과 똑같이 생기고 똑같이 분해 조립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진짜 총 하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장장 격발 느낌도 실제 총하고 똑같습니다. 리틀 프린스였습니다.